예, 자, 자, 그러면 이 결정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? 이 문제를 어, 사례를 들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사례 역시 어, 우리 여기 저 예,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어, 근데 원래는 요 이제 교재 내용이 조금 그 원래는 조금 많은데 제가 이제 굉장히 그 축약 요약을 이제 해서 예, 한 그냥 구십, 어, 구십육 쪽 정도 예, 나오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아마 읽기에 조금 어, 편할 겁니다. 예, 뭐 내용, 내용도 그렇고 그 분량도 좀 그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. 예. 자, 하여튼 어, 그래서 이제 어떤 예가 있나, 있냐 하면은 그 요런 재밌는 예가 있어요. 그 물에 누가 물에 빠졌다는 거죠. 예. 어, 여기 이렇게 뭐 육지가 있다고 합시다. 뭐 그냥 호수라고 하지 뭐. 레이크. 그 누군가 이렇게 물에 빠졌는데 그 나는 이렇게 여기서 이걸 봤단 말이죠. 봤는데 어, 구출하러 어, 가야 되나 말아야 되냐. <laughs> 예, 구출하러 가야 되나 말아야 되냐. 뭐, 자, 그 요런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음, 뭐 사실 뭐 이거는 크게 고민할 건 없는데, <laughs> 예, 고민할 건 없는데, 자, 일단은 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어, 뭐 우리가 이 사람을 가서 구해야 된다, 구해야 된다고 할 때, 뭐 왜 그러냐? 뭐 왜라고 묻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죠. 예. 여기서 이제 왜는 why라기보다도 그냥 reason이죠, reason. 이유죠, 이유. 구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만약에 <laughs> 묻는다면은 어, 우리가 첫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음, 아니 그 생명 구조라는 이 결과, 아니 생명 구조라는 결과가 이거는 좋은 결과잖아요. 예. 좋은 결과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. 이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죠. 예, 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그 다르게 대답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어, 뭐 조금 쉽게 말하자면은 뭐 굳이 이렇게 누군가가 묻는다면은 아니 그 사람이 사는 것 자, 자체가 그 결과가 좋잖아. 그러니까 어, 구해야 된다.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, 첫 번째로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대답했다면 어, 고려를 한 것은 결과, 결과죠, 결과. 결과가 좋다, 나쁘다. 그러니까 결과가 좋다, 나쁘다라는 것을 고려해서 뭡니까? 고려해서 우리가 결정을 할 수도 있잖아요. 아, 이것을 해야 된다, 뭐 하지 말아야 된다, 이런 식으로. 예. 그러니까 이것이 뭐 우리가 좀 흔히, 우리가 아주 흔히 내리는 판단 중에 하나인 것이죠. 예. 어, 뭐 그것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. 네, 그거, 그것이 도덕적으로 어, 해야 되는 것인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결정을 할 때, 그러면 무엇을 보고 결정을 하냐? 그 말이죠. 좀 쉽게 말하면. 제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도덕적 지위를 우리가 결정해야 되잖아요. 어떤 행위의 도덕적 지위를 결정해야 되는데, 그러면은 도대체 뭘 보고 결정하냐?
그럼 우리가 흔히 뭘 보고 결정합니까? 그러니까 결과가 좋으면은 아, 뭐 해야 된다. <laughs> 결과가 나쁘면은 하지 말아야 된다. 이렇게 이제 흔히 그렇게 결정을 또 하기도 하죠. 많이 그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결과의 좋고 나쁨이 어, 결정을 할 때 고려되는 어, 요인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려운 말로 어, 규범적 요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 어, 그럼 규범적 요인이 결과의 좋고 나쁨만 있느냐? 꼭 그런 건 아니죠. 예를 들면은 자, 이렇게 또 예를 요, 요 예를 계속 써먹어 볼게요. <laughs> 자, 여기에 배가 한 척이 있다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요 배를 내가 타고 가서 구해야 요 사람을 구할 수 있지, 내가 뭐 수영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이 사람을 실제로 구출할 수 없다고 합시다. 근데 요 배의 주인은 따로 있어요. B라는 인물이 따로 있다는 거지. 근데 문제는 이제 B의 허락을 받지 않고 이것을 타고 나가서 어, 이 사람을 지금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뭐 허락을 받고 안 받고 지금 그러, 그것을 따질 시간이 없다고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첫 번째는 뭡니까? 어, 소유권. 두 번째는 생명구조. 이 두 가지 문제가 생겨버린 것이죠. 자, 그러면 생명을 구조하기 위해서 지금 어, 타인의 소유권을 일시적으로 내가 어, 뭡니까? 허락을 받지 않고 그 하여튼 그 소유물을 써야 되는 그런, 예, 불법을 저질러야 되는, <laughs> 남의 소유물을 탈취해야 되는, 예, 탈취까지는 아닌데, 왜냐하면 나중에 돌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. 자, 그러면은 어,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은 어떤 것이 우선하느냐, 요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. 예. 우선권 문제. 그러면 요 우선권 문제에서는 일반적으로 생명구조가 어, 소유권보다 우선한다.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. 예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뭡니까? 우리가 도덕적 지위를 결정하기 위해서 뭔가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때 고려가 되는 것이 바로 규범적 요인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죠. 그 규범적 요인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흔한 것이 뭡니까? 결과의 좋고 나쁨. 그 여러분들이 그냥 이 너무 어렵게 생각, <laughs> 저희 그러니까 자꾸 용어를 쓰니까 여러분들이 이 또 이 말 이게 지금 어렵게 생각이 될, 될 수도 있는데 그냥 간단한 거예요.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덕적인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. 그 뭐, 아니 그러니까 뭐를 생각을 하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되죠. 그 뭐, 무엇은 뭐를 기준으로 삼아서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뭘 보고 결정하냐 이 말이죠. 그럼 우리가 흔히 동원하는 기준이 바로 결과의 좋고 나쁨이죠. 결과가 좋으면은 뭐 하거나 해야 되는 거거나 아니면 결과가 나쁘면은 뭐 하지 말아야 된다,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결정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요 우선순위 문제는 제가 그 규칙이나 원리들이 충돌할 때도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이야기했죠. 똑같은, 똑같은 맥락에서 하는 얘기입니다, 사실은. 예, 똑같은 말이에요. 우리가 그 어떤 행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를 결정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결정을 해야 되는 때가 어, 많죠, 사실은. 많죠. 예. 누구하고 약속을 했는데 또 무슨 일이 생겼다. 이러면은 뭡니까? 어떤 것이 우선하느냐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, 판단을 해서 어, 행동하는 수밖에 없죠. 자, 그 다음에, 어, 그러니까 규범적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결과의 좋고 나쁨도 규범적 요인이 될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가리는 것도 규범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럴 수도 있죠. 어, 예를 들면은 여기에 한 사람이 더 빠졌어요. 그러면 내가 지금 만약에 두 사람을 동시에 구할 수 없다고 합시다. 그러면 누구를 구해야 되냐? 근데 한 명은 stranger.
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한 명은 <laughs> 뭡니까? 어, 뭐 girlfriend죠. 예. 여자친구다, 한 명은. 그 두 사람을 내가 지금 동시에 도저히 구할 수가 없는데 누구를 구해야 되느냐라고 했는데 한 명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한 명은 뭐 여자친구다. 그럼 내가 만약에 여자친구를 먼저 구했단 말이죠. 예. 그럼 여기서는 또 내하고 얼만큼 가까우냐 하는 것이 규범적 요인이 되죠. 예, 그렇죠. 그죠? 예. 어떤 행위, 행위의 어떤 도덕적 지위를 판단할 때 이런 식으로 어, 내하고 얼마나 가까운가 하는 것도 하나의 규범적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규범적 요인들을 어, 여러 가지를 따져서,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하나의 규범적 요인만 따질, 따지는 경우도 많죠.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규범적 요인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결과적으로 뭡니까? 그 행위의 도덕적 지위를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. 이렇게 규범적 요인을 종합적으로 따질 수도 있고, 뭐 단순한 사람은 또 한, 한 가지만 생각하고 할 수도 있고요. 그렇죠. 예. 자, 그래서 그런 규범적 요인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아, 이 행위를 해야 된다. 혹은 이 행위는 허용된다. 혹은 이 행위는 하지 말아야 된다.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예, 규범 윤리학에 대한 설명은 대체적으로는 됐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은 바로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